오픈 당일날 저희 연합으로 오시는 분들 불도그 모자 500개 뿌리겠습니다.
오! 불도그형 모자를 500개 받으시고 저희 쪽으로 오시면 제가 500분께 커피 드리겠습니다.
혈원들 들어오면 제가 혈원들한테 깔끔하게 과금 1,000만 원 바로 뿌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네네네. 예예. 예예.
오!
네.
저쪽 결 가입해서 모자 받고 1,000만 원 받고 저희 쪽으로 오시면 커피랑
뭐 저는 치킨 쏩니다.
그게
빌드원 전원 쏩니다.
이게
랑쯔 5천 제가 지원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원을 해주시겠다?
아, 선착순 100명 싹 받아가세요 그냥. 에? 자, 우리 형님들 커피 한 잔씩 싹 드시고. 야, 그리고 BJ는 처먹지 마 이 개새끼들아. 너희가 뿌려야 되는데. 어? 자, 그리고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공식 방송에서 몽키가
커피랑
뭐 저는 치킨 쏩니다.
그게
빌드원 전원.
아, 여보세요?
그래.
아, 형.
그래, 내 동생.
그 커피 한 200잔 뿌렸거든.
어, 그래.
그래, 형 공식 방송에서 약속한 게 있잖아.
어, 나는 뿌리지.
뭐 뿌리기로 했지?
나 쭈파추스.
아, 무슨 소리야. 이 공식 방송에서 구라를 친다고?
아니, 구라 안 쳤지. 아, 내가 랑쯔 요즘 잠을 좀 못 자. 치킨 100마리.
아, 치킨 100마리였지? 형, 이게 그냥 뿌리면 좀 그렇잖아. 나도 100마리 뿌릴게 그럼.
야, 역시 랑쯔.
그 대신에 단톡방에 사람이 차야 뿌릴 거 아니야.
맞지. 사람이 차야 게임을 생성을 해야 돼.
그냥 뿌릴 순 없잖아. 쿠마한테도 100마리 뜯고 재범이 형한테도 100마리 뜯을게.
오케이, 씨발.
콜?
야, 우리 한 1000마리 하겠다.
치킨 400마리. 거기에 나머지 BJ들 10마리씩 하라. 얘네 무조건 시킬게. 아, 잠깐만, 다솜이 누나도 있네. 인정?
오케이, 치킨 파티 하자.
어? 자, 진짜 역대급 팔입니다 여러분들.
여보세요?
아, 우리 형.
어, 왜?
아, 개운대하다고 전화한 거 아니야. 우리 로드나인 이겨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지금 커피는 200잔을 뿌렸어 이미 단톡방에. 거기에 몽키가 100마리 한다니까 나도 100마리를 걸었어.
너도 100마리 간다.
와, 역시 쿠마 5억 쓴다는 쿠마 역시 100마리.
너도 지금 100마리 간다.
여러분들 보셨죠? 어마어마하다니까요 진짜. 형, 재범이 형은 그냥 100마리 적어놓을게.
재범형은 그냥 안 봐도 그냥 100마리다.
아, 형이 잘 얘기해줘.
어, 알았어.
어.
어.
내가 다솜이 누나 한 방에 꼬셔올게. 잘 봐.
여보세요?
혹시 카리나 씨 핸드폰인가요?
잘못 거셨는데요. 끊을게요.
여보세요?
<laughs> 왜?
아, 제가 다른 게 아니라 치킨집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지금 딱 목소리 톤이 일단 방송 톤이네. 뭐 임마 그래서.
누나, 우리 또 신서버 들어가는데 우리 단톡방 사람 모집하고 있잖아.
어?
원래 몽키가 100마리를 걸었어 치킨. 근데 갑자기 와!
그럼 나도 걸어야지. 우리 이겨야 되잖아.
와! 씨! 우리 지금 치킨 500마리 확보 일단.
야, 근데 몽키가 공방에서 지 치킨 500마리 뿌린다고 하지 않았니?
아, 500 뿌린다 했어?
그러니까 아니더라도 그냥 그런 걸로 하자 그럼.
그래?
자.
알겠어 누나.
어?
자, 우주 최초 씨발 치킨 1000마리 뿌릴게요 여러분들. 몽키 500마리 걸었어? 아, 여보세요?
어, 그래.
아, 형이 그 다름이 아니라 우리 로드나인 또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형님?
왜, 뭐, 개운디 하자고?
아니, 제가 형 같은 편한테 무슨 개운디입니까 형님?
아, 아니지. 아, 그래, 그래.
몽키가 그 저희 단톡방 인원 많아지면 치킨을 공식 방송에서 자기가 뭐 100마리인지 500마리인지 모르겠는데 뭐 일단은 500으로 적어놓긴 했거든요. 저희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저 100마리 했거든요.
어, 나도 100마리 바로 할게. 야, 500마리 하는데, 야, 씨, 100마리는 해줘야지, 우리가 서운하게.
역시! 야, 그러면 형님 저희 지금 일단 확보된 치킨이 900마리거든요. 아, 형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
아, 오케이, 화이팅.
예 형님.
여보세요?
아, 형.
어.
아, 안녕하세요 형님. 뭐 제가 부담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
얼만데, 그래서?
아이 그게 아니라 여기 밑에 있는 형들은 이제 과금하기도 좀 빡센 상황일 수도 있어서 여기까지만 하려고 했는데, 아 여기까지 하려고 했는데 또 시청자 형님께서 또 이제 대박이 형까지는 예의상 물어봐야 된다 하시길래.
아니, 그니까, 얼만데? 아, 나를?
예.
나를 너무 높게 쳐주는 거 아니야?
아이 높죠 형님. 솔직히 게임 잘하시잖아요. 아, 형님 한 마리만 싸도 되잖아요. 한 마리만.
그럼 나는 그럼 20마리 할게.
어? 야, 알겠습니다 형님.
어, 알았어.
아, 대박이 형 감사합니다 형님.
여보세요?
딸랑딸랑 잘랑 네네네. 아이 누나, 그 20마리요?
20마리 갈게요. 예.
아, 감사합니다 누나. 역시 나 이 누나 너무 좋아.
여보세요?
아, 대형.
어, 랑쯔야.
아, 형 뭐 다른 게 아니라 또 로드나인 신섭 이제 하는데 나 치킨 100마리, 몽키 치킨 500마리, 다솜이 누나 100마리, 재범이 형 100마리, 쿠마 100마리, 대박이 형 20마리, 푸딩 누나 20마리. 치킨을 그래도 뭐 조금이라도 걸면 좋지 않을까?
50마리 갈게.
어?
50마리 갈게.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면 30마리로 해줘.
어, 30마리요. 알겠어요. 야, 씨, 사이즈 있는데 50마리를 한다고? 잠깐만요. 랭킹 올릴게요.
여보세요?
아, 형!
너 방송 중 아니야?
아이, 뭔 소리야.
보고 있는데?
아, 보고 있어.
나?
긴 말 안 할게. 몇 마리?
30?
아, 30?
어.
아, 고마워요, 진환이 형.
어.
이번에 잘해보자고. 내가 뭐 있으면 도와줄게. 걱정하지 마.
알았어.
랭킹 올릴게요. 수야 누나께서 소문 들었습니다. 잠수 탈게요. 안녕히 계세요. 예. 스마일게이트는 프로모션 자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누나 잘렸어요. 예.
형.
창구야. 형이 뭐 할 말이 있어서 그래. 단톡방 모집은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 공약 건 게 있어. 치킨으로 우리 단톡방 싹 다 채울 거거든. 자, 알려줄게. 몽키 500마리.
500마리야?
야, 몽키 형 사이즈 있는 남자야. 자기가 치킨집을 운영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안 하겠어.
자, 랑쯔 100마리, 박다솜 100마리, 재범 100마리, 쿠마 100마리, 데이 30마리, 진한 30마리, 대박 20마리, 푸딩 20마리.
80마리 가겠습니다.
어?
80마리요.
80마리?
네.
야, 창구야, 너 사이즈 이빠이다.
아, 그만큼 열심히 한다는 그 각오 의지 아니겠습니까?
야, 형 진짜 너 믿는다 이번에.
형, 그렇다고 저 과금도 안 하는 거 아닙니다. 과금 다 털 거예요.
와!
<laughs> 진짜로.
야, 창구야, 이번에 보여줘라 진짜.
알겠습니다.
그래, 알았다, 창구야. 야, 80마리 랭킹업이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아, 예, 대출금 나중에 갚으면 안 될까요?
<laughs> 미수 해드릴게요.
아니, 대출 전화 아니었나?
아, 미수 가능합니다, 예.
아, 랑쯔구나. 미안하다, 랑쯔야. 왜, 왜, 왜.
아, 형. 아, 다른 게 아니라 우리 단톡방 사람들 모집하는데, 근데 이제 몽키가 치킨 공략을 500마리 걸었거든.
어, 어. 응. 아, 500마리를 걸었다고?
근데 우리가 또 안 할 수는 없으니까.
내가 100마리, 다솜 누나 100마리, 재범이 형 100마리, 쿠마 형 100마리,
창구가 80마리!
데이 형 30마리, 진한이 형 30마리, 대박이 형 20마리, 푸딩 누나 20마리.
우리 또 밀핀 형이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응, 응.
맞잖아, 이거.
그 미수 깔아줄 거지?
아, 이거 얼만데?
아, 50?
50마리?
어, 어, 어.
50마리요?
이제 미수 얼마까지 되는데?
치킨 100마리까지는 되지.
아, 치킨 미수 말고.
어?
아, 과금 미수 얼마까지 되냐? <laughs>
가끔 있어? 나 생각해볼게.
어?
여보세요?
초보야,
어?
딱 얘기해줄게. 너 옛날에 그 게임 같이 할 때 니한테 치킨 한 마리씩 주는 형들 어떻게 생각했냐?
좋았지?
존나 좋았지?
그치?
근데 이제 네가 반대로 한 마리씩 줄 사람들이야.
허허허.
맞잖아. 그래서 지금 내가 공약을 걸었는데 몽키가 공식 방송 중에 치킨 500마리를 뿌린다고 했어. 우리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랑쯔 100마리, 박다솜 100마리, 재범 100마리, 쿠마 100마리, 창구 80마리, 밀핀 50마리, 데이 30마리, 진한 30마리, 대박 20마리, 푸딩 20마리.
무리하지 말고 가능한 것만 얘기해.
30마리?
30마리? 20 해도 돼.
어, 알았어.
20마리?
음.
알았어.
아.
아, 수야 누나가 50마리. 아유, 감사합니다 누나. 역시 수야 누나.
여보세요?
리나야.
어, 깜짝이야.
<laughs> 나도 깜짝이야. 너 로드나인 단톡방 사람 모집하고 있냐? 너 아까 얘기하더만 커피 나눠준다고.
어. 아, 여기다 쏘라고?
아이 뭐 무리하게 쏘라는 뜻은 아니지.
우와.
그러니까 몽키는 500마리 한다더라고.
500잔, 500잔 쏜다고?
커피 500잔 아니라 치킨 500마리를 뿌린대 몽키는.
치킨 500마리? 치킨을?
치킨을.
와, 몽키 오빠 부자 됐나 보네.
야, 너 몽키 모르지? 몽키 개빠꼼이라서 돈 존나 많아. 생긴 게 조선족처럼 생겨서 그렇지 돈 존나 많아.
아, 몽키 오빠가 돈이 많아?
그래, 몽키 또 치킨집까지 운영했잖아.
그래.
그러니까 우리 리나는 혹시 뭐 무리하지 말고 한 마리를 줘도 돼. 파이팅 하자는 의미에서 받는 거야 이거.
아, 그럼 30으로 끊어줘, 그럼.
아, 30으로 리나가 30마리 여러분들. 자, 랭킹 올라갑니다. 30마리. 예. 전화 받아라.
여보세요.
아, 화통 테레비 형님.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형님.
예.
저희 이제 단톡방 사람 모집하고 있잖아요 형님.
예.
그리고 지금 여기에 이제 뭐 많은 스트리머 분들께서 치킨 공약을 좀 걸어주셨어요. 몽키 500마리.
랑쯔 100마리, 박서준 100마리, 재범 100마리, 쿠마 100마리, 창구 80마리, 밀핀 50마리, 수야 50마리, 게이 30마리, 리나 30마리, 진아 30마리, 대박 20마리, 푸딩 20마리, 초보 20마리입니다.
그럼 형님께서는 혹시 부담 안 되는 선에서 몇 마리까지 가능하십니까 형님?
아, 예, 50마리 쏘고 있습니다.
에?
50마리 쏘고 있습니다.
50마리요? 너무 이거 무리 안 해도 됩니다 형님.
무리 안 하면 한 3마리?
아, 3마리 형님.
아, 3마리.
아, 죄송한데 이제 공단위로 끊어야 돼서.
예, 그래서 한 30마리는 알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화통 형님.
여보세요?
아, 예, EDTV 형님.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안녕하세요. 그 시청자분들한테 치킨을 나눠드리는 이벤트를 할 건데
네네.
다들 뭐 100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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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0마리, 50마리, 30마리, 20마리.
자기한테 무리 안 되는 선에서 이렇게 다 걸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혹시나 ED님 몇 마리 가능하실지.
20마리, 뭐.
아, 20마리요? 와, 감사합니다. 예. 일단 다 뜯어.
네요.
훈아.
아, 예님.
그 혹시 옛날에 치킨집 운영했었나?
네. 예네, 했었어요.
그럼 너 사람들이 치킨 막 받아갖고 먹는 모습 보면 행복하겠네?
행복하진 않더라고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너무 힘들었어? 아, 그러면 우리 우리나라에서 이 치킨 영업하시는 분들 힘드신 분들 많을 거 아니야.
아, 그렇죠, 형님.
근데 이제 우리 단톡방 콜라보레이션 치킨 요렇게 하고 있어. 근데 몽키 형이 또 치킨집을 해봐서 그런지 500마리를 뿌린다네?
500마리요?
어.
네, 이제 같이 하시는 분들 해서 치킨 쏘겠습니다.
알겠어. 고마워, 훈아.
예네.
어. 자, 몽키 전화해볼게요. 몽키 500마리 얘기 안 했다네, 형들. 아, 우리 형.
여보세요.
아, 우리 형.
야, 랑쯔야, 니 소문 들어보니까 그 내 구독자 지금 95,000인데 구독자 전체한테 치킨 준다 했나니?
뭔 소리야. 아니 형 공식 방송에서 500마리 걸었어?
돌았나? 뭔 개소리고 가라.
자, 공방 50분 45초에서 몽키가 길드 전원 치킨이라 했다.
저는 치킨 쏩니다. 그게 길드원 전원.
전화를 안 받네요. 근데 솔직히 500마리는 무리고 100마리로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제가 시작한 거니까 저는 200마리 할게요.
여보세요?
아, 예, 홍백 형님, 저 랑쯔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형님, 예.
<laughs> 제가 형인가요?
혹시 몇 년생이시죠?
저 88년생이요.
형님이시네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아, 저 89년생입니다, 형님.
아, 네네.
형님, 다름이 아니라 저희 이제 로드나인 가르바나 신서버 들어가면 이제 또 저희 단톡방에 계신 분들 뭐 이렇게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 이벤트 같은 거 소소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치킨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제가 치킨 200마리를 걸었고 몽키 100마리, 다솜 100마리, 재범 100마리, 쿠마 100마리, 창구 80마리, 밀핀 50마리, 수야 50마리, 화통 30, 데이 30, 리아 30, 진한 30, 대박 20, 푸딩 20, 초보 20, 훈 20, 이디 20.
마지막 홍백 형님 남으셨습니다.
네네, 20마리 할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형님. 그 제가 이제 처음 이렇게 인사드리는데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네네네. 네네. <laughs> 제가 잘 부탁하죠.
아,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아.
애때만해. 몽키 형 100마리는 걸지 근데. 아, 사이즈가 형.
자. 어.
아니 그 500마리 있는 시청자분들이 그렇게 얘기하기를 물어본 거고 형 100마리는 걸 거잖아.
어.
아, 왜냐면 내가 200마리를 걸게 대신. 형 근데 혹시 훈이랑 전화했는데 20마리 형 이름으로 올려도 되냐는데?
응. 응. 나 가면 120마리 할게.
알았어 형, 역시 동생 챙겨야지 맞잖아. 그래, 훈이는 부탁해요.
어어. 어어.
어? 훈아 형 잘했냐? 자, 치킨 1020마리. 치킨 1020마리. <laughs> 아니 지금 바로 나눠줄 수가 없잖아. 1020마리를 다 차지도 않았는데. 어? 적어도 1000명 있어야 드릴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가기 전에 제가 또 커피 100잔 더 뿌릴게요. 예. 아니 맞잖아요. 자, 100잔 드세요.